뭐 하려고?
이 니놈이 불러놓고
아 됐고! 넷플릭스 흑백요리사 여경래 셰프의 홍보각에 다녀왔어.
그거 자랑하려고.
아 됐고! 매번 너만 다니니까 나도 나가서 촬영한 홍보각 리뷰.
아니 티엠비도 너 혼자 갔다 오고.
아 됐고! 너도 어제 다녀왔잖아.
삼디꼬 오족 김선 맛있더만. 홍보각에서 뭐 먹고 왔대야?
홍보각 특선냉채, 불도장, 게살유산슬, 모자새우, 소고기 안심볶음, 짜장면에 망고로 만든 디저트까지 나왔지.
이 탕수육은 안 먹고 온겨?
시그니처라 따로 시켰지.
이 탕수육 맛은 어떤디?
근본 스타일인 복먹으로 나오고 익숙한데 특별한 맛, 그 맛 그대로야. 튀김옷과 고기가 따로 놀지 않고 마치 하나인 것처럼 붙어있는 식감에 소스의 새콤달콤 밸런스와 간까지 완벽했어.
이 홍보각 특선 냉채는 어땠대야?
해파리에 전복, 새우, 오향장육, 송화단, 닭고기까지 들어있고 새콤달콤의 식감까지 전체 요리로 완벽했지.
이 불도장도 시그니처잖여. 불도장은 어떤디?
고법 불도장은 샥스핀, 새우, 전복, 송이, 오골계, 은행 등 고급 재료들이 들어있고 슴슴한 국물이 진국이고 신기하게 두방장에 넣어 먹는 걸 추천해주셨는데 한국인이 좋아하는 얼큰한 국물이 돼서 좋더군.
게살 유산슬 맛은 어때요?
모든 재료가 한 번에 다 느껴지는 식감이야. 게살이 단단하게 잘 살아있고 야채의 익힘도 완벽하고 간이 세지 않아 더욱 좋더군. 생애 최고의 유산슬이야.
이 그거 좋았노 번에 그 또 다른 시그니처인 모자새우는 어떤 맛이야?
작은 새우를 품은 큰 새우라는 뜻의 모자새우는 튀김옷이 얇고 속살이 약간의 야채와 많은 새우로 꽉 채워져 있는데 훌륭하더군. 새우의 단맛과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지.
소고기 안심볶음은 맞나?
꽃빵에 올려 먹었고 빵과 야채와 소스는 훌륭한데 고기의 피맛이 내 취향이 아니라 조금 아쉬웠어.
이, 아 짜장면 궁금하네. 짜장면은 어때요?
짜장면은 면이 정말 예술이고 짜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 매일 먹을 수 있겠더군.
이 근데 짬뽕이나 볶음밥은 안 먹은겨?
쉐어에서 맛을 봤는데 짬뽕은 내 인생 짬뽕이야. 팔선보다 훨씬 맛있었고 이렇게 잘 볶은 볶음밥은 오랜만에 먹었어.
이 좌우지간 또 혀 아뇨?
중식을 많이 먹고 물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은 건 굉장히 오래간만이야. 짬뽕에 탕수육이 다시 먹고 싶군.